양배추 250g 채 썰어주겠습니다. 두부 500g짜리 한 모는 면보로 물 좀 짜가지고 넣겠습니다. 계란 3개 준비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맛소금 한 꼬집 넣어줄게요. 그리고 계란 좀 또 넣어줍니다. 후라이팬에 넣고 중불로 해서 일단 두부를 좀 익혀주겠습니다. 볶아주겠습니다. 기름을 살짝 넣고 같이 또 계속 볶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두부에도 한 꼬집 정도 맛소금을 좀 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풀어놓은 계란을 넣고 또 같이 볶아주겠습니다. 고슬고슬해졌을 때까지 이렇게 다 익힌 다음에 불을 끄고 요거는 이제 준비해 놓겠습니다. 양배추 먼저 넣고 웍에다 올리브유 넣고 볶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당근도 넣고 같이 볶아주겠습니다. 당근이 숨이 좀 죽었을 때 마지막으로 호박을 넣고 또 같이 볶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숟갈 넣고 같이 볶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야채도 맛소금을 한 꼬집 정도, 한 두 꼬집 정도 한번 넣을게요. 아까 준비해놓은 계란을 같이 붓고 한번 최종으로 섞어서 한 번 더 볶아주고 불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후추를 살짝 뿌려준 다음에 같이 볶아주겠습니다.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간장 2숟갈, 그리고 레몬즙 1숟갈 들어가겠습니다. 레몬 없으시면 식초나 아니면 1숟갈 쓰시면 돼요. 그리고 스리라차소스 1숟갈입니다. 없으시면 고춧가루로 대체하시면 돼요. 연겨자 반 숟갈입니다. 그리고 와사비 3분의 1T, 그리고 올리고당 2숟갈 해서 섞어주겠습니다. 라이스페이퍼를 준비해 주시고 따뜻한 물을 준비해서 이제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됐고요. 이렇게 맛있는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